원장님들, 병원유튜브 하고 계세요? 하고는 있는데 구독자나 조회수가 오르지 않아서 고민이시라고요? 하고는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이 오지 않아서 아직 시작을 못 하셨다고요? 괜찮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병원유튜브, 꼭 병원 업종이 아니더라도 유튜브 자체를 키워보려고 하는 분들이라면 누구에게나 무조건 도움되는 유튜브 알고리즘과 유튜브 전략에 대해서 전부 알려드릴 거예요. 저는 유튜브라는 걸 도저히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샤이하셨던 성향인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의 유튜브 채널을 전체적인 대행을 맡아 구독자 0명부터 1년 만에 1만 명대 채널로 성장시켰습니다. 이뿐 아니라 자율신경기능의학을 전문으로 하는 한 병원의 유튜브 채널 대행 업무를 총괄해서, 자, 옆에 보시는 것처럼 단일 영상 조회수로 200만 뷰를 달성한 사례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제가 컨설팅 또는 대행 업무를 맡아서 진행했던 병원 유튜브 채널만 대략 따져봐도 30여 곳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직접 작성한 병원유튜브 조회수, 구독자 키우는 법 전자책 PDF 파일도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병원유튜브 전자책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가볼게요. 유튜브를 시작하려면 우선 이 유튜브라는 플랫폼의 알고리즘을 먼저 알아야 되겠죠? 피디님, 유튜브 알고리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신가요?
저는 사실 잘 몰라가지고 병원 유튜브는 알고리즘이 어떻게 되나요?
병원 유튜브. 유튜브는 이 알고리즘 자체를 이해해야 되는데요. 이 알고리즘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려면 정말 많은 데이터들이 있지만 사실 큰 틀에 두 가지 지표가 가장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는 시청 지속 시간입니다. 두 번째, 클릭률이라는 지표가 있어요. 첫 번째, 이 시청 지속 시간이 뭐냐? 시청자분들이 우리 영상으로 들어왔을 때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이탈하지 않고 우리 영상을 끝까지 보는가를 나타내주는 지표고요. 클릭률은 우리 영상이 유튜브 알고리즘을 타서 노출이 됐을 때 시청자분들이 얼마나 많이 클릭하는가에 대한 비율을 나타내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지표가 가장 중요해요. 사실 오늘 영상에 정말 많은 내용들을 알려드릴 거지만 이 두 가지 내용만 확실히 알고 계셔도 유튜브를 성장시키고 유튜브 채널을 키워나가는 데 있어서 무리가 없으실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시청 지속시간, 클릭률, 이 두 가지 지표를 말씀드렸는데요. 이거를 왜 알아야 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유튜브에 진입했다가 실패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게 왜 그런가 하면 시청 지속시간이나 클릭률이라는 지표를 모르기 때문이 아니에요.
애초부터 접근하는 방식이 잘못되었기 때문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오랜 시간 동안 네이버라는 플랫폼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네이버는 유튜브처럼 추천 기반 알고리즘을 갖고 있는 플랫폼이 아니에요. 그와 반대로 유튜브는 추천 기반 알고리즘을 갖고 있는 플랫폼이죠. 네이버는 검색 기반 플랫폼이란 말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유튜브를 검색 엔진처럼 활용하시려고 해요. 검색 노출 알고리즘으로 유튜브를 진입했을 때 실패하는 이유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네이버는 타겟팅을 좁히면 좁힐수록 그 키워드의 범위를 좁히면 좁히고 뾰족하게 가면 뾰족하게 갈수록 네이버 블로그나 이런 것들은 훨씬 더 성과가 좋아요. 하지만 유튜브는 제가 뒤에서 또 얘기 드리겠지만 타겟 범주를 넓히고 넓히고 넓혀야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네이버, 유튜브는 양 끝단에 있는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검색, 여기는 추천입니다. 검색이라는 건 좁혀야 되고요. 추천이라는 건 넓혀야 됩니다. 정반대 알고리즘이죠. 이것들을 먼저 선 이해하신 다음에 시청 지속 시간과 노출 클릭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시청 지속 시간과 노출 클릭률이 왜 중요한지 그 근원적인 원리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우리가 이해를 잘 해야 되는데, 유튜브라는 플랫폼이 과연 어떤 플랫폼이죠? 그들의 수익 구조는 뭘까요? 피디님, 유튜브의 수익 구조는 뭘까요?
아, 광고 아닌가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유튜브는 영상을 송출하는 미디어 플랫폼처럼 느껴지지만 결과적으로는 수익을 창출하는 방법은 광고입니다. 유튜브는 사실상 광고회사라고 보셔도 돼요. 그러면 이 유튜브라는 플랫폼에서 알고리즘으로 뭔가 밀어주려고 할 때 뭘 제일 먼저 볼까요? 당연히 시청 지속 시간과 클릭률일 겁니다. 그 이야기는 유튜브에서 내가 이 영상에 알고리즘을 노출시켜 줬을 때 사람들이 끝까지 보지 않고 중간에 이탈을 해버리게 되면 광고 시청 시간까지 잃어버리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는 시청 지속 시간이라는 지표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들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노출량 자체가 줄어들 수 있어요. 이렇게 유튜브에서 학습을 해서 뿌려줬는데 노출 자체가 됐는데 클릭이 되지 않는다면, 광고를 붙여서 광고를 보게끔 만들려고 노출을 시켜줬는데 애초에 이 영상 자체로 유입이 되지 않는다면 유튜브에서 과연 좋아할까요? 좋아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청 지속 시간과 클릭률이라는 지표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이 시청 지속 시간, 클릭률 이거를 각자 높이는 방법이 있을 텐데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시청 지속 시간을 높이기 위한 방법은 사실 원고입니다. 조금 더 전문적으로 얘기하면 기획이 될 거예요. 많은 분들이 시청 지속 시간을 높이기 위해서 초반에 하이라이트, 후킹 같은 것들만 자극적으로 굉장히 많이 뽑는데, 그런 것들보다 전체적인 이 원고의 퀄리티, 내가 만약에 4분짜리 영상을 끌어간다 라고 했을 때 4분을 어떻게 해서 끝까지 보게 만들 것이냐, 이 뼈대를 잡아나가고 소주제 단락단락을 정확하게 잡아주는 원고, 기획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기획이라는 건 결국엔 주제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아니, 시청 지속 시간 얘기하면서 무슨 주제까지 얘기하냐 이렇게 물어보실 텐데, 이 주제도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원고나 기획 최앞단에 있는 게 주제이기 때문인데요. 애초부터 사람들이 흥미롭게 여기지도 않고 궁금해하지도 않을 법한 주제를 선정해서 진행했다고 볼게요. 그러면 원고의 퀄리티가 아무리 좋고 이 원고의 뼈대가 탄탄하다고 하더라도 주제 자체가 흥미롭지가 않기 때문에 전부 다 이탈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주제 자체가 흥미롭지가 않으면 클릭도 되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주제고요. 이 주제를 기반으로 탄탄한 원고를 작성해 주셔야 되고, 이 내용을 기반으로 시청 지속 시간을 끌어올리는 방법을 꾸준히 연구를 해 주셔야 돼요. 네, 그 다음은 클릭률을 말씀드려 볼 텐데요. 사실 앞에서 얘기 드렸던 시청 지속 시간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클릭률, 이 지표는 사실 유튜브의 전부라고 보셔도 돼요. 저뿐만이 아니라 유명한 크리에이터나 유명한 유튜버들, 그분들이 전부 다 얘기하는 게 썸네일입니다. 결국에는 이 클릭률 자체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썸네일과 제목을 잘 만드시는 방법밖에는 없어요. 근데 이 썸네일과 제목을 뽑는다는 게 요즘에는 마치 자극적인 문구나 어그로성 문구, 스팸성 문구 같은 것들만, 이를테면 뭐뭐 하지 마세요, 이거 하면 안 되는 이유, 이거 하면 망합니다 등등등의 자극적인 문구만 가지고 클릭률을 불러올려고 하는데, 사실 이 유튜브 스튜디오 관리자 센터를 가보면은 정확하게 공지사항으로 명시해준 내용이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가장 싫어하는 게 클릭률만을 올리기 위해서 진행하는 clickbait예요. 이 clickbait가 뭐냐? Clickbait가 뭐냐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껍데기만 화려하고 막상 그 껍데기가 매력적이라서 들어갔더니 영상의 내용은 아무것도 없고 두루뭉술한 내용만 있다면은 전체적인 시청 지속 시간이 낮아지게 됩니다. 유튜브는 이런 영상들을 clickbait라고 불러요. 그래서 단순히 썸네일을 만든다는 게 자극적이거나 후킹성 문구만 넣는다거나 그런 것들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제가 이따가 또 피디님과의 대화에서 또 한번 얘기를 드릴게요.
네, 시청 지속 시간과 클릭률에 대한 이야기를 어느 정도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내용은 사실 본인께서 복습을 하고 주제를 열심히 한번 기획을 해보고 원고를 계속해서 구성해보고 썸네일도 자극적인 문구만 지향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클릭이 좀 더 이루어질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연구하시고 하는 부분이 수반이 돼야 실력이 올라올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유튜브를 진행하다 보면 병원장님들께 혹은 병원 마케터분들께 제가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가 있어요. 이거는 진짜 지겨울 정도로 정말 많이 듣는 이야기인데, 우리 영상이 특정한 키워드로 검색했을 때 검색 노출에 좀 잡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검색 노출에 잡히려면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근데 요거는 제가 앞전에 챕터 1에서 말씀드렸지만 유튜브는 검색 플랫폼이 아니에요. 추천 기반 알고리즘을 갖고 있는 플랫폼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검색 노출에 잡히는 방법이 없을까요? 피디님, 유튜브 검색 노출에 잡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신가요?
그냥 뭐 댓글 좀 많이 달리고 좋아요 좀 많이 누르면 되지 않을까요?
네, 대부분의 원장님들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검색 노출에 잡히려면 조회수, 좋아요, 댓글 중요합니다. 조회수가 높다는 것도 중요하고요. 좋아요가 높다는 것도 중요하고 댓글이 기왕이면 많이 달리는 게 좋겠죠. 여기다가 뭐 구독자까지 있으면 좋습니다. 오늘 제가 얘기해 드릴 기법은 이런 게 아닙니다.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유튜브 SEO를 잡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이 기법을 계속해서 적용해 주셔야 검색 노출에 걸릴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간다는 뜻이고요. 이 기법을 썼다고 해서 무조건 검색 노출에 걸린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거는 무조건 지켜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유튜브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기능을 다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간단하게 얘기해서 첫 번째, 제목. 제목이 있고요. 제목 앞에 붙여주시는 키워드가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영상 밑에 보면 더보기 설명란 있죠. 그 더보기 설명란, 그리고 영상 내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 이게 자동 자막으로 결국엔 변환이 되기 때문에 SEO에 영향을 줍니다. 네 번째, 챕터입니다. 이거를 다른 말로 타임라인이라고 부르는데 이거를 꼭 빼놓고 진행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하지만 꼭 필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해시태그. 해시태그도 중요하죠. 그 다음에 히든 태그. 유튜브 SEO를 잡기 위해선 이 6가지를 무조건 지켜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제목 플러스 키워드, 영상 더보기 설명란, 영상 내에서 말하기, 챕터, 해시태그, 그 다음 히든 태그. 유튜브 영상을 업로드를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이라면 알고 계실 겁니다. 유튜브 업로드를 하기 위해서는 이 모든 과정을 거쳐야 돼요. 하지만 대부분 잘 모르시는 게 제목과 키워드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만 더보기 설명란을 대충 기입을 해주신다든지 영상 내에서 말하기를 누락을 한다든지 챕터가 귀찮다는 이유로 스킵을 하신다든지, 해시태그를 대충 넣는다든지, 히든 태그를 아예 활용을 하지 않는다든지, 이런 분들을 정말 많이 만났습니다. 이 6가지는 유튜브 SEO를 잡기 위해서는 무조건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꼭 지켜주셔야 돼요. 그리고 끝으로 이 고정 링크, 마지막 고정 링크를 확인해 주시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튜브 알고리즘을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는 제가 직접 작성한 전자책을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그냥 유튜브에다가 광고 태워가지고 조회수 붙이고 구독자 붙이고 이러면 안 되냐. 사람을 모을 수 있는 컨텐츠를 기획해 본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어그로의 시대는 끝났다 라고 감히 얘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